위치와 비상장비 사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행기의 비상구는 모두 4개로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만일의 경우에 대비하여 여러분의 좌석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 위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시 비행기의 전원이 꺼질 경우 통로의 야광 유도등이 자동으로 켜지며 이 야광 유도등은 비상구까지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좌석 벨트 사인이 켜지면 반드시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벨트는 버클을 끼워 허리 아래로 내려서 조여주시고 풀 때는 덮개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산소 마스크는 선반 속에 있으며 산소 공급이 필요한 비상시에 저절로 내려옵니다. 마스크가 내려오면 앞으로 잡아당겨 코와 입에 대시고 끈으로 머리에 고정해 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한 동반자가 있을 때는 먼저 착용하신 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좌석 아래에 있는 구명복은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하시게 됩니다. 착용하실 때는 머리 위에서부터 입으시고 버클을 끼운 다음 끈을 몸 맞도록 조절해 주십시오. 구명복은 기내에서 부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부풀릴 때는 탈출 직전 비상구 앞에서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시면 됩니다. 충분히 부풀지 않을 때는 양쪽의 고무관을 힘껏 불어주십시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앞좌석 주머니에 있는 안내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안내문에 설명된 바와 같이 비상구 좌석에 앉으신 분께서는 비상시 저희 승무원과 함께 다른 승객의 탈출을 돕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화장실을 비롯한 모든 곳에서 담배를 피우시는 것은 항공보안법으로 금지되어 있으니 유의하시기를 바라며 비행기가 뜨고 내릴 때는 안전운행에 영향을 주는 전자기기의 사용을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